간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장기로 무게는 약 1.5kg, 크기만큼 하는 일도 많습니다. 먼저 우리 몸 구석구석에 영양분을 공급하고 일정량을 저장해 필요할 때 꺼내 쓰도록 합니다. 또한 음식물과 함께 몸에 들어온 독성분들도 간에서 해독되어 배출됩니다. 그런데 탄수화물이나 알코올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분해되는 과정에서 중성지방으로 변환되어 간에 쌓이게 되고, 또 열량으로 사용하고 남은 탄수화물 역시 중성지방으로 바뀌어 간에 쌓이면서 만성적인 염증을 일으키는데요. 이런 과정을 통해 지방이 간세포의 5% 이상 축적되는 것을 지방간이라고 합니다.
지방간이라는 것은 결국 간에 기름이 많이 끼어 있다, 지방이 많다 이런 의미죠. 근데 지방간에는 크게 원인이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알코올에 의한 지방간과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경우에는 이제 과식을 통해서 지방간이 생기는데요. 저희가 이제 과식을 많이 하게 되면은 에너지로 쓰이고 남은 여분의 영양소들이 모두 이제 지방으로 몸에 저장이 됩니다. 또 알코올성 지방간의 경우에는 과음을 하시고 나서 알코올이 간에서 대사되는 과정에서 알코올 자체의 분해물이나 이런 것들이 지방 합성을 촉진하고 그리고 배출 장애를 일으키기 때문에 지방간이 되는 것입니다.
최근 들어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2015년에 비해 지난 4년 동안 약 3.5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전에는 50대 이상에서 많이 발견되는 질환이었지만 최근 30대의 젊은 층에서도 지방간 환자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과다한 탄수화물 섭취와 열량이 높고 짠 음식은 비만과 지방간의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탄수화물을 저희가 섭취를 하면은 특히 근육이나 뇌나 이런 데서 에너지를 사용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탄수화물을 먹어서 포도당이 이제 남아돌게 되잖아요. 남아도는 포도당은 간에서 지방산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스트레스와 과로에 시달리는 현대인들, 알코올 섭취는 점점 늘어가는데요. 알코올성 지방간은 비알코올성에 비해 더 위험합니다. 과다한 음주는 필연적으로 지방간을 초래하고, 여기서 음주를 계속하면 30% 정도에서 간염이, 여기서 더 지속하면 10%에서는 간경변이나 암으로 진행됩니다.
특히 45세 이상이면 당뇨나 고지혈증, 비만 등을 가지고 있을 경우가 많고 여기에 지방간이 더해지면 간경변으로 진행될 확률은 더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술을 마시면 간에 치명적인 걸까요?
하루에 최소 이제 30g 이상 먹으면은 그게 이제 음주를 많이 한다 이렇게 보는 거니까, 저희가 소주 한 병을 한국의 경우에 드시면 대개는 한 60g 가까이 됩니다. 소주 한 병이. 그러니까 소주 반 병 드시면, 매일 소주 반 병을 먹으면 난 알코올성 간질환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뭐 그거를 예사로 뭐 소주 한 병, 두 병, 뭐 어떨 때는 소주 세 병을, 저는 세 병밖에 안 먹어요. 근데 일주일에 두 번밖에 안 먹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면 일주일에 6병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 꽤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미 알코올성 이상 넘어간 거예요. 알코올을 마시고는 알코올성 간질환 환자로 와서 간 수치가 높아서 왔는데 지방간도 있어서 검사를 해보니까 이미 간경화더라 하는 사람은 꽤 많아요. 그러니까 그건 뭐 이미 20%, 30% 이렇게 되거든요. 적어도 대학병원에 있는 환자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알코올성은 알코올에 의한 간질환은 훨씬 더 심각한 문제다. 이걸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꼭 수치가 올라갔냐 안 올라갔냐 문제가 아니에요. 간 수치가 안 올라가도 지방간 자체가 존재할 수 있고 그게 진행해서 섬유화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간 수치가 내가 높느냐 낮으냐 하면 신경을 쓰지 마시고, 내가 하고 있는 절제가 체중이 계속 늘고 술은 술대로 잡수시고 이런 분들은 과음 과식이죠. 그러니까 과음 과식을 하고 있는 분들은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다. 항상 있다는 건 아니죠. 있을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시고 검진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참 자기 본인이 알면서도 음주를 끊지 못할까, 단주를 하지 못할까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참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서글픈 느낌도 많이 들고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의사로서의 한계라 그래야 될까요? 예, 그래서 그 중독 상태를 제대로 치료하지 못할 때 오는 자괴감이나 이런 것이 다 어느 분이든 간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경험을 하고 계시라고 그렇게 생각을 듭니다.
우리가 술을 마시면 간에 있는 효소가 알코올을 분해합니다. 이때 분해된 알코올 대사물은 중성지방의 형태로 간에 쌓이는데 이것을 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술을 마시게 되면 간세포에 염증과 괴사가 동반되는 알코올성 간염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만성화될 경우 간이 딱딱하게 굳으며 위축되는 간경변, 즉 간경화로 진행합니다. 단순한 지방간은 금주하면 호전되지만 알코올성 간경변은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간에 만성적인 염증이 있다가 그것이 이제 경변까지 가는 동안에는 몇 가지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것을 섬유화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그 섬유화가 이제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점진적으로 악화되면서 그 단계를 밟게 됩니다. 그 섬유화 과정의 마지막 단계인 4단계가 우리가 알고 있는 간경변이라는 그 단계가 되겠습니다. 간이 섬유화가 되면 이제 딱딱해지는 과정들을 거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간의 그 기능적인 부분에서의 최소 단위를 우리가 소엽이라고 본다면 그것은 간을 기능적으로 구성하고 있는 하나하나의 작은 방입니다. 근데 간이 점점 딱딱해지면 딱딱해질수록 이 방들이 문을 닫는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을 닫으니까 간으로 영양분도 혈액도 잘 공급이 안 되게 되고 점점 더 기능이 떨어지면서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2차적인 문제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간경변은 간 조직의 섬유화로 인해 간 표면이 울퉁불퉁해지고 간 조직이 딱딱하게 굳는 것입니다. 한번 굳어버린 간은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고 합성과 해독 기능이 떨어져 여러 가지 합병증을 일으킵니다. 간에서 알부민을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하면 복강내로 물이 차는 복수 현상이 나타납니다. 복수가 차오르면 인위적으로 빼줘야 합니다. 또 간이 딱딱해지면 간 내 혈관들이 눌려서 압력을 받아 혈액이 간으로 들어가지 못해 위와 식도 주변 혈관으로 역류하게 됩니다. 이때 혈관이 혹처럼 부풀어 올라 터지는 위식도 정맥류가 발생합니다. 또한 간 기능이 손상되면서 암모니아와 같은 독소가 제대로 해독되지 못하고 혈관을 따라 뇌까지 흘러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간성혼수라고 합니다.
대체 이제 지방간을 발견하게 되는 경위는 건강검진에서 했더니 혈액 수치가 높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듣고 오게 됩니다. 간 수치가 높다고 하는 거는 간에 손상이 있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간 수치 중에서도 ALT라고 하는 거는 본래는 간 세포 내에 존재하던 그런 효소인데 이제 그것이 손상이 있으면 밖으로 빠져나와서 혈중 농도가 높아지는 거니까 그 수치가 높아졌다고 하는 거는 간에 손상이 있고, 대체로는 이제 그 원인이 간염인 경우가 많죠. 그래서 간염도 여러 가지 원인이 있으니까 이제 병원을 찾아오시면은 혹시 바이러스 간염이 있는 건 아닌가, 혹은 또 희귀성 그 간질환이 있는 건 아닌가, 대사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정밀 혈액 검사를 해서 뭐 바이러스 간염도 아니고 뭐 이제 이런 걸 밝히게 되죠. 또 혹시 간에 무슨 덩어리가 있느냐, 뭐 모양이 변했느냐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영상 검사라는 걸 합니다. 저기 좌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을 보면 간하고 지금 저 콩팥이 같이 보이고 있는데요. 검은 거 안에 하얗게 보이는 저게 이제 콩팥이고, 옆에 보이는 그 전체가 좀 희뿌옇게 보이는 저게 이제 간입니다. 명암차를 보시면 간은 하얗고, 콩팥은 검고, 저렇게 이제 확연히 드러나면은 지방간이 있다, 이제 이렇게 진단을 할 수 있죠. 우측 상단의 경우가 이제 초음파 엘라스토그래피라고 그래서 초음파 탄성도 검사를 했는데 수치가 고동색으로 표현된 게 4.1도 써 있고 3.6도 있고 3.1도 있고 3.1도 있죠. 10번 정도를 체크해서 우리가 이제 평균치를 내는데, 근데 저 정도면 6이 넘지 않으면 아직까지 그렇게 섬유화가 진행되지 않았다, 이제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MRI를 이용해서 지방을 측정하고, 또 하나는 굵기 검사를 하는 탄성도 검사 및 지방 측정 검사입니다. 좌측 하단에 있는 게 이제 조직 검사를 한 거죠. 조직 검사를 했는데, 그 조직 검사를 보면 저렇게 구멍이 뻥뻥 하얗게 보이시죠? 그 뻥뻥 저렇게 뚫려 있는 거는 저기 세포 안에, 간세포 안에 지방이 차서 이제 저렇게 돼 있는 거예요. 특히 1년 이상 경과를 관찰했는데도 영 수치도 떨어지지도 않고 계속 수치가 오르락내리락, 그리고 환자는 체중은 빼지도 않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의사 입장에서는 답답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하니까 이제 입원을 시켜서 이제 간 조직 검사를 이렇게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조금 마음가짐 자세가 좀 달라지시는 분들 많습니다. 특히 운동을 하고 좀 적게 먹고 하는 노력은 많이 하시게 되고, 저희 의사 입장에서 저런 그 조직 검사적 그런 증거가 나타나면 비타민 E라든가 또 아니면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그 지방간을 좀 줄일 수 있는 약제를 같이 첨가한다든가 하는 본격적인 그런 치료를 좀 고려를 하게 되는 것이고, 또 이제 만일에 섬유화가 진행이 됐다 하면 이제 자주 영상 검사를 해서 더 진행하는 건 아닌지, 혹시 또 암이 발생하는 건 아닌지 이런 것을 이제 체크를 하게 되죠. 이 지방 간염의 경우에는, 지방간 질환의 경우에는 반드시 간경변증으로 가야 간암이 발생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방간염의 상태 혹은 단순 지방간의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간암이 발생할 위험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특히 이제 섬유화가 있으면은 세심하게 영상 검사를, 추적 검사를 하게 됩니다.